라면보다 만들기 쉬운 계란장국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대파 흰 부분 네, 다져주시고요. 어, 들기름 팬에 어, 들기름하고 다진 마늘, 고추장, 그리고 쌈장 넣고 네, 들들 네, 볶아주십니다. 네, 파향이 아주 좋죠. 어, 물 육백오십 밀리리터 넣고요. 네, 끓여주시고요. 어, 끓는 동안 계란 두 개 네, 풀어 준비해 주십시오. 그리고 어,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삶습니다. 네, 보글보글. 고춧가루 넣고 청양고추 다져서 넣어서 네, 칼칼한 맛 만드시고요. 어, 여기에 이제 계란 푼 걸 얹어서 네, 한 번만 더 끓이시면 끝이 납니다. 그릇에 옮겨 담으시고요. 후추 가루 넣고 어, 드십시오. 너무 맛있습니다. 네, 냠냠.